어, 쿠무키도 갔다 오시고.
콩부캐 들고, 들고 있으면 되겠네. 콩부캐 들고 가면.
예. 오케이, 오케이. 가요?
아, 나는 부캐로는 콩부캐 못 들겠다. 너무 지루해.
<laughs> 오빠, 저도 부캐 포기했어요.
부캐는 도저히 못 들겠어. 황방이나 그런 데는 그나마 가겠는데, 아,
아, 그러니까요. 뭐지? 부캐 마도 돌다가 계속 뒤져갖고 그냥 포기했어요. 일 번이요?
너무 빨리, 너무 빨리 잡았다.
<laughs> 나 무슨
어, 떨어져, 웃음이 떨어지는 거 봤다.
아,
나도, 어, 나도 떨어졌다.
아,
아, 씨.
<laughs> 살려드릴게요.
아. <laughs> 아, 옆에서 웃음이 떨어지는 거 보고 같이 떨어졌어. 아.
봤어. <laughs> 가운데요?
클릭하러 갈게요.
거기 맞아요?
<laughs> 내가 그럴 줄 알았다.
<laughs>
<laughs> 자꾸 빈집 터는데? 아, 오빠 풍자?
방패, 방패.
아, 우리 파괴 쿨인가 보네? 뭐지?
풀이라고 일부러 얘네가 한 번 더 나와주네.
그러네. 줬다, 오빠가.
음료는 신성 뭘 쓰는 거야?
뭐가요, 오빠?
음료.
인던 신석은, 인던 신석은 아무거나 쓰잖아요. 저 데미지 신석 없어서 이불, 이동불가 썼다가 지금 이상하게 자꾸 애들이 걸려가지고.
아, 데미지 신석이요?
아, 댐지? 데미지 쓴대요, 오빠.
뭐, 팔천짜리?
로또, <clears throat> 로또, 로또요.
그런가 봐요.
이 퍼인가 삼 퍼짜리.
음.
아, 나 일반 데미지는 그걸 많거든. 어? 어, 뭐야, 왜 이래. 화면이. 어이씨, 튕기는 줄 알았네, 씨.
십일 퍼센트?
그건 데미지 너무 약하지 않나? 십이 퍼센트짜리면.
아, 모르겠어요.
어, 나도 인도는 십 퍼센트짜리 그런 거 쓰는데, 왜냐면 잘 터지라고.
잘 터져요, 인터넷 그렇게.
예.
아,
쟁할 때는 일 퍼센트, 이 퍼센트 쓰고,
아,
음.
예, 그게 추뎀이 높은 대신 이제 그 퍼센트가 낮잖아요.
거꾸로구나.
퍼센트로 계속
아.
쟁, 쟁을.
터지니까. 거의 터져.
예.
나는 파템 신석 쓰고 있어서 모르겠다.
내가 이십 퍼센트하고 십일 퍼센트 쓰거든.
나는 그냥 아무거나 있는 거 쓰는데, 인던은.
이번, 일반 신속도 사먹 가더만, 또, 그거.
예.
항상, 시킨 거. 나 그거 다섯 개 사, 다섯 개 사가지고 조합해서 했고.
와, 뒤질 뻔. 예.
한때 열 몇 개 있나? 신상만 팔아도 한 몇십억 나올 것 같은데.
어, 떴다. 오빠, 저 차단 한 번만 주시겠어요?
아, 잠깐.
아, 나도 떴다.
와, 죽을 뻔.
뭐야, 밥인데?
근데,
<laughs> 인제 깨짐. 일 번이요?
이십 퍼센트짜리 줘? 엘디 이십 퍼센트짜리 주냐고.
누구요?
아, 신서.
아, 신서. 전 그냥 아무거나.
음,
스킬 아낄게요.
제안.
암습이고요. 잔노 오빠. 일 번 찍어놨어요, 오빠.
음. 아씨, 저거 먹었는데, 아씨, 라이칸 젤리 먹어놨는데, 아, 짜증나. 기절, 씨.
Nice. Good job. 아, 일어나셔서 오시면 돼요?
음.
아, 주방 쓰니까 바로 마비 걸리네. <laughs>
응?
아, 막판에 씨, 두 마리 거 빨리 죽이려고 젤리 먹고 라이칸 대신했더니만 제한 걸렸어.
그러게요. 원래 꼭 그렇더만. 뭐 쓰면은 그거 걸리고.
암습이요? 일 번 찍어놨어요. 엘디 오빠. 나머지 다 저한테 오세요.
<laughs> 말하기 무섭게 걸리네요.
엘디 오빠 죽으면은 극딜할게요.
네?
어, 극딜?
네.
네, 그냥 극딜해요.
네.
괜찮을 것 같아요.
돌아야겠다.
이거 끝나면 혜연님 아마 도셔야 될 거예요. 왜?
아, 진원코드.
<laughs> 암습 아니어서 좋다고 했더니 암습 걸렸어.
<laughs> 그게 그 말하기 무섭게 암수 걸리셨다고.
그니까. 이게 진짜 무서운 거라니까. 네, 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어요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